하면 매우 매우 엄중한 사안이 되는 겁니다.
점거하지 않고 위원장님한테 대화하려고 왔습니다.
진정해 주세요.
위원장석 점거 금지 조항에 명백히 위반했습니다.
지금 발언하고 있는데 뭐 하는 겁니까? 뭐 하는 겁니까
법사위 의결로
위원장님, 제가 위원장님하고 대화하자 그랬지 해명을 제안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해 주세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의원님 발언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의사협조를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말이 되냐고요. 아니, 5명 중에서 3명을
자, 말이 안 되는 것은 나경원 의원님이죠. 왜냐하면 이미 아까 제가 정회 직전에 전현희 의원님한테 발언권을 드려서 전현희 의원님 발언 차례 아닙니까?
아니, 제가 왜 말이 안 됩니까? 추미애 위원장님,
그런데 다시 정회 후 속개를 해서 전현희 의원님 발언 도중에 위원장석을 점거하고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의원들의 3명의 발언권을 뺏고 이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발언권이 없잖아요.
국회 선진화법 위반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발언권이 없잖아요.
나경원 의원님은 국회 선진화법을 계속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이 자체가 위력으로서 회의 진행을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발언권을 주세요.
뿐만 아니라 전현희 의원이 발언 도중에 발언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의 회의 진행에 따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5명 중에서 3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회법 제166조에는 국회법 제165조를 위반해서 국회 회의를 다중의 위력으로 방해를 한다면
5명 중에서 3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5명 중에서 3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5명 중에서 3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은 위원님들의 회의 진행이 계속 위력으로 방해될 경우에, 특히 지금은 국회 청문회 도중입니다.
5명이 중에 3명이 발언권이 없습니다.
국회 청문회를 위력으로서 방해한다면
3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위원님들께 다시 경고드립니다.
아니, 5명 중에서 3명이 이게 위력입니다.
고발 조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게 위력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으로 고발 조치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고발 조치하세요. 자, 말씀 좀 들어보라 그러는데 우리가 와서 대화를 하려고 그러는데 대화를 안 하시면서 뭡니까?
이것이 자, 대화 요구가 이렇게 위력으로 하시는 겁니까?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지금은 전현희 의원님한테 발언권을 드릴 시간입니다. 전현희 의원의 발언 도중에 발언을 방해하신 겁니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제자리에 돌아가십시오. 위원님들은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은 질서 유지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님들은 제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발언권이 없어요. 경고하고 취소한 거를 발언권을 주세요.
제자리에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그럼 발언권을 주세요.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한글을 읽으세요.
우리 5명 중에서 3명이 발언권이 없어요. 우리 발언권이 없어요.
세 분에 대해서는 아까 질서 유지권을 발동한 바 있고 위원님들이 불응하셨습니다.
이렇게 발언권을 박탈하는 건 의회 독재입니다. 발언권을 박탈하는 건 의회 독재입니다.
위원장석에 침범하지 마세요.
절로 가세요.
나경원 의원 위원장석 침범하고 있습니다. 퇴장시켜 주십시오.
퇴장 명령을
질서 유지를 도우러 온 국회 경위 직원을 협박하는 것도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뭐 하는 거예요? 시간만에 뭘 해? 어? 국회 선진화법은 아무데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니에요.
이게 위반 불법입니다.
의회 독재 좀 하지 마세요.
불법.
의원 5명 중에서 3명의 발언권을 빼앗았잖아요.
안 했잖아.
의원의 발언권을
불법입니다. 처벌 받아야 됩니다.
밖에 나가서
재판 받으세요 또.
재판 받으세요.
국민의힘 의원들은 발언할 겁니까?
반성을 하네 반성을.
위원장님, 위원회 의결로 고발해 주십시오.
국회 독재입니다. 독재.
재범 가능성이 높아요.
위원장석을 점거했습니다.
재범입니다. 재범.
재범입니다. 아니, 질의 순서에 하세요. 그러면
질의 순서에 얘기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아까운 시간 지금 1시간, 1시간 반째 낭비하고 있잖아요.
해야 진술을 될 거 아니에요?
본인 시정 선고 받아요 그럼.
본인들이 바뀌었잖아요, 이걸.
아까 그 정회 직전에 나경원 의원님이 마치 여기를 동무대처럼 수십 분을 고성으로 떠들지 않았습니까? 그에 따라서 위원장은 국회법에 따른 조치를 한 것입니다. 퇴장명령과 함께 발언권을 주지 않겠다 이미 여러 차례 경고드리고 말씀드렸습니다.
나경원 법사입니까 여기가? 여기가 나경원 법사이냐고요? 나경원은 혼자 있어요 여기가? 여기에 나경원은 혼자 있습니까? 여기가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법사이냐고요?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퇴장을 명합니다. 나경원 의원님 퇴장을 명합니다.
아니, 청문회 하고 싶어요. 빨리 나가세요. 아니, 질의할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발언권 복귀해
나머지도 다 정지하시죠. 왜?
발언권 다 복귀해 주세요. 발언권 다 찾아주세요.
나경원 의원 그만해요 이제.
청문회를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위원장이 위원님 여러분의 자제를 당부드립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 의원님은 퇴장을 명했습니다.
발언권을 주세요.
<clears throat>
발언권을
퇴장 명령을 받은 사람은 발언권이 없습니다.
이런
자초해요, 자초해.
나경원 의원 그만하세요. 법사위에서 의원
아니 발언 순서에 하라고요. 발언 순서 질의 순서에 하시면 되지. 왜 자꾸 본인만 질의하려고 그래요?
발언권이 다 없어요.
나나 곽규택 의원 왜 남겨놨어요? 그럼 같이 정리하세요.
아니 스스로
아니 떼고 하시면 되지.
아, 첫 번째 발언권이 있는데 왜 그걸 박차합니까? 왜? 여기에 순서가 있는데 왜 박차냐고요?
아까 박탈하셨잖아요.
아까 왜 방해를 했냐고요? 아까.
아니 이렇게 떼고 하시면 되잖아요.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는데 왜 이렇게 방해를 했냐고요?
그러니까 박탈당하지 않게 했어야죠.
아니 순서가 있는데 왜 방해를 하고 스스로 포기를 합니까?
발언권을 아까 박탈하셨잖아요.
아니 그 전에 방해를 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왜 박탈당한 거예요?
자, 지금 시각이 11시 35분입니다. 10시 회의 진행을 예고를 했고 10시 회의 진행에 앞서 국힘 의원님들 여러분들은 국회의 공용 물건을 마치 정치 선전장인 것처럼 적절하지 않은
떼줬잖아요. 강정 뗐지 않습니까?
유인물을 부착을 했고 위원장은 그 유인물을 떼달라고 협조 요청을 드렸는데 나경원 의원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이 불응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회의 진행을 협조해달라 여러 차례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응을 하셨습니다. 네.
민주당은 붙인 적 없습니까?
위원장님, 발언권을 주세요.
그 후
제60조에 따라서 무제한 토론을
11시 10분경에 정회하기 직전까지 나경원 의원님과 여러 의원님들은 고성으로 위원장석에 몰려와서 회의 진행을 방해한 바 있습니다. 더 이상 회의 진행이 불가하다고 판단된 위원장으로서는 다시 한번 위원님들께 자제를 요청했고 불응을 했기 때문에 정회를 하게 이르는 것입니다.
뭐 경찰서장이에요 본인이?
과반이 진행을 요청하고 있잖아요.
아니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이상하잖아요.
아니 질의 시간에 하시면 되지.
자리에 앉으세요. 바로 들었을 때도 저렇게 한 거예요.
무슨 말씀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회의를 방해한 거예요? 무슨 말이야?
아니 30번만
바로 들고 있는 사진 줘봐요.
이슈 쓰고 있는 거.
앞으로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얼른 나가세요.
못
언론에 나가고 싶으면 나가서 기자회견하세요. 왜 회의를 방해해요?
발언권 주세요.
선진화법 위반 고발하세요.
하고 얘기합시다.
발언권 주세요. 저희 앉을 테니까.
아니 발언 한 번이니까 안 따졌으면 질의 시간에 발언했겠네요.
위원장님 혼자서만
질의 시간에 본인 그냥 홍보하면 돼요.
회의가 아니잖아요.
아니 본인이 다 들어주나 봐요. 나경원 얘기하는 거. 우리는 못 듣겠으니까 안 듣는 거고 질의 시간에 하시면 되죠.
네,
아, 질의를 하세요. 질의를.
정회하겠습니다.
아니 위원장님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정회합니다.